차트는 거짓말을 안 한다니까요. 이걸 실제로 공짜로 줄때 가져가세요. 공짜로. 얘네 말고 따로 답이 있을까요? 이게 다 증빙을 하고 있는데 가장 빠른 방법은 이것 딱 하나예요. 진짜로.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입니다. 자, 일요일 오전부터 지금 월드 리버티 영상 찍게 됐는데, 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 24시간 상승률 1위 등극했어요. 자, 그 뜻은 뭐냐? 지금 굉장히 많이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거. 자, 근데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될게 뭐냐. 항상 매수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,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매도에 대한 계획을 짜는 게 먼저 맞다라는 거. 그렇다라면은 이렇게 주목받는 코인 앞으로 어떠한 차트로 흘러갈지를 아는 게첫 번째겠죠. 자, 이 시나리오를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대응이라는 걸할수 있고, 어떠한 호재가 준비 중에 있는지, 자, 어떠한 악재가 준비 중에 있는지, 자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이 정도 부분까지는 여러분들 충분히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 라는 거 악재도 여러분들 미리 알면은 이게 호재입니다 자잘 생각해 보세요 악재를 미리 알면 호재다 자 이거 체크하시면서 어 코인이란 게 그래요 자 스프링처럼 모았다가 쏘고 모았다가 쏘고를 반복을 합니다 그러면 모았던 기간의 데이터만 여러분들이 안다 라면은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점을 정할 수가 있다 라는 거 자, 그래서, 제가 나름대로 월드 리버티에 대해서 모아놓은 자료들을 여러분한테 그대로 다 공개를 좀 해드릴 거예요. 왜냐면 전 여러분들의 시드가 얼마인지, 자, 이 시드를 어디까지 끌고 갈수 있는지 모릅니다. 그래서 이 자료를 좀 보시면서, 어, 난 어디까지 홀딩을 하고 어느 정도 시기가 되면 판매하면 되겠구나라는 기준을 좀 세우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. 여러분들 돈이 들어간 문제 아닙니까, 이거? 자, 여러분들이 투자란 걸 시작을 했으면 최소한 어, 내가 들어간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은 좀 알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곧한 10월 정도가 되면은 불장이 올 것이다 라는 루머가 돌고 있긴 합니다만 어, 단순한 루머일 수도 있어요 근데 사이클 상으로는 25년도 말이 맞긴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 불장이 오게 되면 어떤 애들이 가장 유력한 후보인지 한 10개 정도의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린 시간 가질 건데, 자, 오늘 일요일 여러분들 가져갈 수 있는 거 진짜 많습니다. 자, 이 모든 자료들을 제가 파일화해서 만들어 놨습니다. 초보자분들이 보시더라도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파일화해서 만들어 놨으니까, 이거 그냥 무료로 다 뿌릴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 보신 분들 한 분도 빠짐 없이 어, 전부 다 받아주시기 바라면서, 자, 좋아요 한번꼭 부탁드릴게요. 자, 왠지 모르게 여러분들, 바로, 어, 익절의 기운이 느껴지는 일요일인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5분 남았으니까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제가, 죽으라고 주말에 한번 준비해 봤어요. 자, 초보자 생존 전략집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듯이, 아무리 제가 떠들어 봤자, 여러분들이 이걸 100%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란 말이에요. 그래서 초보자분들의 눈높이에 최대한 맞춰서, 어, 이 종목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넣어 두었습니다. 자, 여 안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떠한 파도를 움직일지, 어떠한 호재가 있고, 어떠한 악재가 있는지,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해야 되는지까지 다 어, 넣어놨고요. 여러분들이 아마 보지 못했던 좀 자료들까지 좀 넣어놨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충분히 찾아볼 수 있었지만 찾아보지 못하고 놓쳤던 정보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. 그래서 최소한 여러분들의 돈을 가지고 투자라는 걸 시작하셨으면은. 요 정도 공부는 좀 하고 어꼭 투자란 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어 여기에 간단하게 저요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100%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는 무료로 다 발송해 드릴 겁니다 제발 여러분들이 최소한 이 정도의 노력은 하고 어 여기 투자의 길로 좀 들어섰으면 좋겠거든요 자 무료로 나눔 해드릴 때 어, 꼭 받아가시고 제가 맨날 이걸 다 발송하고만 앉아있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어, 선착순으로 무료 발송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어, 문자 부탁드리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죠. 자곧 다가올 불장에 과연 어떠한 애들이 어, 확률이 높을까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지금부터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은 5분이나 남았어요. 어 조금만 더 힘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자 보시면은 어, 핫한 알트리스트 탑10 제가 한번 짜봤는데, 어, 일단 고른 기준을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의 생각과 반드시 좀 비교를 해보십시오. 자, 현재 당연히 금액이 오르지 않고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립니다. 자, 저평가의 뜻은 뭐냐면은 충분히, 어, 가능성이 있는 아이지만 지금 현재 시세가 오르지 않은 자, 이 부분을 말씀드린 거고 차트를 봤을 때 가장 안전한 애를 골랐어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코인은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기존에 어, 상승 이력이 있던 애들, 아 기존에 범정 어, 정과가 좀 있던 애들입니다. 어, 쉽게 말해서 기존에도 한 번쯤은 어, 확 올랐다가 다시 떨어져서 저평가돼 있는 자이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더 중요한 거 세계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는 애들만 골랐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이네 가지의 공통점이 로다 부합이 되는 애들로만 좀 추려 봤어요. 자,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면요, 어, 여러분들의 생각과 같은 거일 수도 있고요. 수도 있어요. 제가 먼저 말씀드게 뭐냐? 자, 제가 여러분한테 1 0 개의 종목을 알려주잖아요. 그럼 여러분도 생각한 종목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여기서 겹쳐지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? 이렇게 교집합된 애들 얘에 대한 시드 비율을 조금 더 올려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당연히 저도 여러분들의 생각과 비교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곧 다가올 불장에 어떻게든 아, 작은 시드로 어떻게든 좀 크게 부풀렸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좀 대비 자료들까지 다 가. 같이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어, 코인을 선택함에 있어서 조금 더 좋은 길라잡이가 될듯 싶습니다. 자 오늘 여러분들 진짜 영상 가져갈 거 많지 않습니까? 어, 제가 생존 전략집도 드리고 자 알트 리스트도 알려드립니다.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? 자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다라는 거. 자 영상 이제 한 2분 남았어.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자. 제가 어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자료 공유방입니다. 자, 아무래도 제가 맨날 영상 찍고 편집하고 뭐 하고 하다 보면 여기 올린다 한 4시간 걸려요, 여러분들. 4시간 정도 걸리는데 어 일단 어떠한 상태가 되었을 때 어떠한 긴급적인 속보가 있었을 때 무조건 저는 이 채팅방에다 먼저 쓰고 해요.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저 혼자 말하는 방입니다. 저 혼자 말하는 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에 대한 질문은 제가 받을 수는 없지만 제가 어떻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어떠한 투자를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를 엿다가만 무조건 먼저 올린다고 그러니까 이 방을 보고 계신 분들이 아무래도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핫한 종목에 대한 분석을 좀 올립니다 자이 종목들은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애들 자, 이 기준으로 하는 거고 어, 유튜브 정책상 올리지 못하는 내용들 진짜 많아요. 어, 유튜브에서 제재가 좀 심하기 때문에 자 그런 문서들을 그냥 무한적으로다 제가 좀 올려드립니다. 여기는 아무런 태클이 없거든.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있으시면은 어, 따로 저한테 어, 주세요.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한 것들이 좀 파기되면 였다 또 다시 올려드립니다. 자 여러분들 어, 아마 영상 밑에 더 보기 누르시면은 자 링크가 하나 뜹니다. 자, 링크가 하나 뜬데, 그거 그냥 누르셔도 저한테 문자 보내지구요. 어, 여러분들, 충분히, 어, 여러분들이 투자란 거를 하시면서 최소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최소한의 관심 정도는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아무런 관심도 없는 코인이 여러분들이 샀다고 해서 오르진 않아요. 자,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, 물론, 어, 수익을 보는 것도 너무 좋지만, 전 여러분들이 일단 손해를 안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 하나를 고르더라도 좀 심사숙고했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 떠들어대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찍어드린 거고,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저한테 문자 꼭 주시길 바랍니다자 저요 하시는 분들에게 모든 저의 행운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지금까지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.